똑똑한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죽도록 일하면 부자가 된다는 어쩌면 흔한 착각 말이죠. 새벽부터 밤늦도록 일하고 마감 시간에 쫓기며 땀 흘려도 통장 잔고는 제자리 걸음인 경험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Attainment of your desires, whatever they may be. Uh, the exact
하지만 힘든 노력이 성공의 전부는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히려 성공의 열쇠는 습관입니다. 부지런함이 아니라 체계적인 삶이죠.
moment when I will deliver this message to you will depend entirely
밤낮 없이 일만 해도 빈배에 물 붓기처럼 허무한 결과에 좌절하셨던 분들, 지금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마치 구멍난 배를 힘껏 저어도 제자리인 것처럼 방향 없는 노력은 헛수고일 뿐입니다.
upon when you are ready to receive it. Uh, this is the first of thirteen
저는 수많은 사람들을 봐왔습니다. 매일 새벽부터 밤늦도록 일하는데도 정작 얻는 건 쌓여가는 피로와 좌절뿐인 분들 말이죠. 그들의 문제는 열심히 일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일하지 않는 것입니다.
messages that I will deliver to you. Now, in each message, I will describe the message to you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 바로 습관이 성공을 좌우합니다. 똑같은 이십사 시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결과는 천지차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습관, 무의미한 소셜미디어, 스크롤링, 이런 작은 습관들이 얼마나 큰 시간을 잡아먹는지, 그리고 얼마나 큰 기회비용을 발생시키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벽돌 하나하나가 쌓여 어느새 탈출 불가능한 감옥을 만들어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in terms that you will understand, if you are ready to understand.
이런 습관의 함정에 빠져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 매일 아침 삼십 분이라도 자신을 위한 투자를 해보세요. 자기 개발, 새로운 기술 습득, 저축, 계획 등 미래를 위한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하루 삼십 분, 일주일이면 세 시간 반, 한 달이면 열다섯 시간, 일 년이면 무려 백팔십 시간입니다.
And now I shall give you the first clue as to the nature of the great message
이 시간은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소한 변화지만 꾸준히 반복하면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저도 예전엔 힘든 시기를 겪었습니다. 책이 팔리지 않고 가정적으로도 어려움을 겪었죠. 하지만 좌절 대신 매일 조금씩 글을 쓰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영감이 떠오르지 않아도 단 한 페이지라도 꾸준히 썼습니다. 그 결과는 여러분도 알고 계실 겁니다.
which has been responsible for all the great successes in every calling,
그 작은 노력들이 모여 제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재능이나 운이 아닙니다. 바로 집중력과 꾸준함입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돌아보세요. 여러분의 하루하루는 여러분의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그저 바쁘게만 흘러가고 있나요? 지금 당장 시간을 낭비하는 습관 하나를 없애고 미래를 위한 습관 하나를 추가해 보세요.
in every part of the world. Uh, please listen carefully to what I have to say
그리고 그 변화를 관찰해 보십시오. 자신감이 생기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결국 성공은 마라톤입니다. 단기적인 성과에 집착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습관이라는 든든한 기반 위에 행동이라는 건물을 쌓아 올려야 진정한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의 습관을 점검하고 미래를 향한 긍정적인 습관을 만들어 나가세요.
So you may discover the secret to the magic used in this first
그 작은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영상을 통해 얻은 지식을 바탕으로 행동하고 꾸준히 노력하면 여러분은 분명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